안녕하세요. 이번 주말 랭킹 아홉 번째 이야기에서는 유에스뉴스가 추천한 프랑스에서 꼭 방문해야 할 최고의 명소들과 지역별 추천 음식, 관광 팁을 소개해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차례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오 위 몽블랑. 몽블랑은 알프스 산맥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등산과 스키를 즐기는 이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이곳에서는 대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으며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꼭 먹어봐야 할 음식은 라클레트입니다. 여행 팁으로는 알프스 산맥의 트레킹 코스를 미리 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절에 따라 다양한 액티비티가 있으니 방문 전 철저히 계획을 세우세요. 이십사 위 샹티이성. 샹티이 성은 고풍스러운 건축물과 아름다운 정원으로 유명합니다. 이곳에서는 역사적인 유물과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으며 멋진 풍경 속에서 여유로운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샹티이 크림을 꼭 맛보세요. 성 내부와 정원을 천천히 둘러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십삼 위 보르도. 보르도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와인 생산지로 와인 애호가들에게 천국과도 같은 곳입니다. 고급 와이너리를 방문하여 다양한 와인을 시음할 수 있으며 아름다운 도시 경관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엔트레코트와 보르도 와인을 즐길 수 있습니다. 와이너리 투어는 미리 예약하고 도심의 역사적인 건축물도 놓치지 마세요. 이십이 위 루아르 계곡. 루아르 계곡은 성과 정원으로 가득한 지역으로 중세 유럽의 낭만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곳에서는 역사적인 성과 고풍스러운 정원을 둘러보며 프랑스의 문화와 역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루아르 강의 생선 요리를 맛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각 성마다 제공하는 가이드 투어를 이용해 성의 역사와 건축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도울 수 있습니다. 이십일 위 리옹. 리옹은 프랑스의 미식 수도로 불리며 다양한 전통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고대 로마 유적지와 현대적인 도시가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로도 유명합니다. 리옹에서는 보퀴스 스타일의 전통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구시가지의 작은 골목을 탐험하며 전통 리옹 요리를 맛볼 수 있는 레스토랑을 찾아보세요. 이십 위 스트라스부르. 스트라스부르는 독일과 프랑스의 문화가 어우러진 도시로 아름다운 고딕 양식의 대성당과 운하가 매력적입니다. 유럽 의회가 위치한 곳으로도 유명하며 다양한 국제 행사가 열립니다. 이곳에서는 타르트 플람베를 꼭 맛보세요. 운하 투어를 통해 도시의 아름다움을 감상하고 대성당의 전망대에서 멋진 전경을 즐겨보세요. 십구 위 님. 님은 고대 로마 유적이 잘 보존된 도시로 원형 경기장과 원형 극장 등 역사적인 건축물이 많습니다. 이곳에서는 로마 제국의 흔적을 직접 느낄 수 있으며 역사와 문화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가르드 지방의 올리브 오일을 사용한 요리를 맛보세요. 고대 로마 유적지를 둘러볼 때 오디오 가이드를 사용하면 더 풍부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십팔 위 코르시카. 코르시카는 지중해에 위치한 섬으로 아름다운 해변과 산악 지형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이킹, 스쿠버 다이빙, 요트 투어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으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코르시카 햄과 치즈를 맛보세요. 해변에서의 시간을 충분히 즐기고 섬의 산악 지형을 탐험해보세요. 십칠 위 칸. 칸은 매년 열리는 칸 영화제로 유명한 도시로 화려한 해변과 고급 호텔, 레스토랑이 많습니다. 영화와 관련된 다양한 이벤트와 행사를 즐길 수 있으며 프랑스 리비에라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리비에라의 해산물 요리를 즐겨보세요. 영화제가 열리는 시기에 방문하면 다양한 영화 이벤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해변에서의 휴식도 즐겨보세요. 십육 위 퐁뒤가르. 퐁디가르는 로마 시대의 거대한 수로교로 그 아름다움과 웅장함에 많은 이들이 감탄합니다. 이곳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고대 로마의 건축 기술을 엿볼 수 있는 귀중한 유적지입니다. 가르 지역의 전통 음식을 맛보세요. 퐁뒤가르 근처의 박물관을 방문해보세요. 수로교의 역사와 건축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십오 위 니스. 니스는 프랑스 리비에라의 대표적인 도시로 아름다운 해변과 활기찬 도시 분위기가 매력적입니다. 프로므나드 데 장글레 산책로와 구시가지에서 다양한 맛집과 쇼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니스와즈 샐러드를 꼭 맛보세요. 구시가지의 시장을 방문해 현지 음식과 신선한 재료를 경험해보세요. 십사 위 엑상프로방스. 엑상프로방스는 예술과 문화의 중심지로 세잔느의 고향으로도 유명합니다. 이곳에서는 아름다운 거리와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으며 프로방스 지역의 향긋한 라벤더 밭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프로방스 요리를 맛보세요. 라벤더 밭을 방문할 때는 꽃이 만발한 시즌을 맞춰가세요. 도시의 예술 갤러리도 놓치지 마세요. 십삼 위 생말로. 생말로는 고대 해적 도시로 아름다운 성벽과 해변이 특징입니다. 이곳에서는 해변가를 따라 산책을 즐기며 신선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성벽을 따라 걷는 산책 코스가 매우 아름답습니다. 해변가에서의 일몰도 놓치지 마세요. 십이 위 루르드. 루르드는 성모 마리아 발현지로 알려져 있으며 매년 수많은 순례자들이 찾는 성지입니다. 이곳에서는 영적인 평온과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남서부의 카술레를 맛보세요. 성지 순례 시기를 피해서 방문하면 더 조용하게 경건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십일 위 마르세유. 마르세유는 프랑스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로 다채로운 문화와 역사를 자랑합니다. 활기찬 항구와 맛있는 해산물 요리로 유명하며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부야베스를 꼭 맛보세요. 항구에서 출발하는 보트 투어를 통해 해안 경치를 즐기고 현지 시장도 방문해보세요. 십 위 퐁텐블로. 퐁텐블로는 프랑스 왕실의 별궁으로 아름다운 정원과 숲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고풍스러운 건축물과 예술작품을 감상할 수 있으며 여유로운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성의 내부를 둘러볼 때 가이드 투어를 이용하면 더욱 풍부한 역사를 배울 수 있습니다. 구 위 아를. 아를은 빈센트 반 고흐가 머물렀던 곳으로 그의 작품 속 배경을 실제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로마 유적과 중세 건축물이 잘 보존되어 있으며 예술과 역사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반 고흐의 흔적을 따라 도시를 둘러보고 로마 원형 극장도 놓치지 마세요. 팔 위 아비뇽. 아비뇽은 중세 교황청이 위치한 도시로 역사적인 건축물과 문화유산이 풍부합니다. 아비뇽 다리와 교황청 궁전을 둘러보며 중세 유럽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아비뇽에서 부이야베스를 맛보세요. 교황청 궁전 내부를 자세히 둘러보고 아비뇽 다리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아름답습니다. 칠 위 루아르 계곡의 성. 루아르 계곡에는 수많은 아름다운 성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성마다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으며 중세 유럽의 화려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루아르 강의 송어 요리를 맛보세요. 성의 역사와 건축 스타일을 비교해보세요. 각 성마다 고유한 특징이 있습니다. 육 위 몽생미셸. 몽생미셸은 바다 위의 섬에 위치한 수도원으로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풍경을 연상케 합니다. 조수 간만의 차에 따라 섬으로 변하는 이곳은 그 독특한 매력으로 많은 관광객들을 사로잡습니다. 몽생미셸 오믈렛을 맛보세요. 물때에 따라 접근할 수 있는 시간이 다르니 방문 전에 확인하고 수도원 내부를 천천히 둘러보세요. 오 위 앙제. 앙제는 중세시대의 성과 아름다운 정원으로 유명합니다. 이곳에서는 역사적인 건축물과 아름다운 자연을 함께 즐길 수 있으며 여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힐링할 수 있습니다. 앙제의 과일 와인을 맛보세요. 성 내부의 태피스트리 전시를 놓치지 말고 정원 산책도 추천합니다. 사 위 도빌. 도빌은 프랑스 리비에라의 대표적인 휴양지로 고급 호텔과 해변이 매력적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해양 스포츠와 휴양을 즐길 수 있으며 화려한 카지노와 쇼핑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해산물 플래터를 맛보세요. 해변에서의 일몰을 즐기고 카지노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세요. 삼 위 루앙. 루앙은 중세 유럽의 분위기가 물씬 나는 도시로 아름다운 고딕 양식의 대성당과 유서 깊은 건축물이 많습니다. 이곳에서는 잔다르크와 관련된 역사적인 장소를 둘러보며 프랑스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체험할 수 있습니다. 노르망디 사과주를 맛보세요. 대성당의 야경이 특히 아름답고 잔다르크와 관련된 기념 장소도 놓치지 마세요. 이 위 에트르타. 에트르타는 아름다운 해안 절벽과 석회암 아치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이곳에서는 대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으며 아름다운 해안가를 따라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절벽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멋진 전망을 감상할 수 있으니 카메라를 꼭 챙기세요.
일 위 파리. 마지막으로 프랑스의 수도이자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지인 파리입니다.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노트르담 대성당 등 다양한 명소들이 자리하고 있으며 패션과 예술의 중심지로서 그 매력이 무궁무진합니다. 주요 명소들은 일찍 방문하거나 예약해두는 것이 좋으며 파리의 카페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는 것도 추천합니다. 덧붙여 많은 한국인 워킹투어 가이드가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가이드 투어에 참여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프랑스에서 꼭 방문해야 할 최고의 명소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주말 랭킹 아홉 번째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